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리포트는 아니고요. 이거는 이전에 제가 어, 리포트 유튜브에 올렸던 것 같고, 이 코퍼스코리아 주담통화 좀 하고 공유 좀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어, 다음 뭐 스터디 발표할 종목이 코퍼스 코리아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음, 다른 종목 할 시간 없을 것 같고, 그냥 이거 주담통화 한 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십일월 일일 날 통화한 내용이고요. 어, 내용은 이거는 이제 제가 발표 어, 자료에 이제 저희 카페에 있는데, 음, 정리가 오늘 중으로 끝났고 저희 스터디 하시는 분들이 다 보셨고, 음, 또는 내용을 다 안다고 이거 한 번씩은 보셨을 것 같으니까 온라인 오프라인이나 뭐 다 어, 보셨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대한 주담통화 내용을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남겨놓고 시간이 따로 여유가 없어서 이걸로 할게요. 음, 첫 번째 질문은 해외 배급사 일본만 생각하면 되는지 하고 타 지역은 뭐 다른 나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냐 질문을 했고, 어, 현재까지는 일본에 집중하고 있고 글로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준비 중이다. 어, 일본이 음, 우선 문화적으로 권리 및 아이피를 중요시해서 사업 시작이 용이했고, 대표님 모태부터 일본 회사 시작으로 권리 투자가 일본이 최우선이다 라고 하셨고요. 이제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일본이 이제 돈이 된다라고 그렇게 들렸거든요. 그냥 음, 보시면 이전에 이거는 제가 뭐, 어, 케이프 투자증권으로 한번 이거 산업 리포트 했던 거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던 이제 기존에 이천십 년도부터 음, 이천십 년대에는 일본하고 중국향의 어, 수익 구조가 이렇게 됐었거든요. 편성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되고 피피엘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본하고 중국이 오십 퍼센트 이상 부가 판권을 해서 이제 이거를 이제 코퍼스 코리아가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를 어, 아이피를 국내 아이피를 제작사나 방송사에서 음, 이렇게 사서 비엠 자체가 어, 보시면 아이피를 사서 판권을 사서 수익 쉐어를 하고 콘텐츠 권리자한테는 쉐어를 하고 음, 다시 서비스 사업자한테 콘텐츠를 배급하고 매출 쉐어를 받아서 주고 이렇게 중간 역할을 하는, 제가 이전에 리포트 할 때는 비엠이 참 매력적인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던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돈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일본은 오티티 제외하고 로컬 비중이 육십팔 퍼센트 정도 이십일 년 기준이고, 어, 여기 이것도 리포트 참고해서 내용 드린 거고, 여기 이천이십 년 기준이 이거고, 음, 코퍼스 코리아 비중은 얼마나 되냐 물어봤는데, 이제 이십 년 오티티 시장이 일본은 뭐 로컬 비중이 더 많, 많거든요. 오티티에서 넷플릭스 비중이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음, 로컬 업체 비중은 편차가 어, 워낙 커서 정확한 비율은 어렵고, 오티티 플러스 로컬 포함해서 일본 전체 시장, 그러니까는 지금 이십 년도에 삼조 사천억 시장이었는데 거기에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라고 예상을 한다. 이게 이제 음, 제작사 기준 비용인 거고, 이건 시장인 것 같고, 이 배급하는 코퍼스 코리아 비중이 뭐 이 금액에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는 아니, 아닙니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넷플릭스 비중은 매출액 금액 비중은 아니고 콘텐츠 양으로 확인했다. 어, 그러니까 넷플릭스 향으로도 있는 비중이 여기 이 비중, 이거 보고 제가 정리한 거거든요. 넷플릭스 일본 내 한류 콘텐츠 점유율이 음, 넷플릭스 향으로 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넷플릭스가 이제 넷플릭스 오리지널에서 하는 어, 옆에 이제 협력 업체들, 쉽게 말하는 협력 업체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코퍼스는 십사, 일본 내에서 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외주를 주니까. 그래서 그리고 아이피를 제작사에서만 받는 건가 오티티 쪽은 어떻게 되냐 궁금해서 물어봤고, 제작사 플러스 아이피 권리가 있는 방송사, 방송사까지 보면 맞다. 오티티 쪽으로 미리 선점하면 오티티 쪽하고 어, 접촉해서 계약을 진행한다. 음. 그리고 참고로 넷플릭스 같은 경우 넷플릭스 글로벌 계약하면 일본에서 자체 처리 및 외주, 코퍼스 본인들도 포함, 십사 퍼센트에 포함된 있는 거를 말하는 거고, 어, 그럼 제작사의 아이피를 매입해서 일본 쪽 권리는 코퍼스 코리아에서만 있는 건가 물어봤고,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 오티티 쪽은 오리지널 흥행한다고 전방산업이 좋은 건 아니, 그럼 아닌 거 아니냐 물어봤더니 해당 컨텐츠 권리가 어디에 있냐가 중요하다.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음, 코퍼스 코리아도 신작 아이피에 자금을 투자해서 아이피를 투자하기 때문에 오티티 쪽 흥행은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A라는 영화가 오티티 넷플릭스에서 흥행을 했다. 근데 음 이제 일반 배급 쪽에서 제작가, 제작사로 넘어가는 과정 주, 과정이라 그게 아이피 투자를 해놓은 게 오티티 쪽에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된다고 하면 그것도 긍정적이고, 한국 컨텐츠의 양이 큐가 올라가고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좋은 거다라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고요. 자금 조달한 거 이번에 자금 조달한 게 나와있네요. 음, 이거 삼백억 어, 십이 발행한 거를 이제 아이피 개발 및 콘텐츠 라이센스 투자 등으로 저는 이제 그렇게, 그렇게밖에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드라마 제작에 투자를 한, 한다는 건 아닌지 저는 음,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서 질문을 했고, 드라마 제작 사업에도 투자를 한다는 거냐, 첫 작품 달리와 감자탕은 오 퍼센트 초반 나오는데 반응은? 하고 타 오티티 계약은 없나? 라고 질문했고, 순서대로 답변을 드리면 음, 어, 일부는 권리 투자에 사용을 하고 드라마 제작 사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사용 예정이다. 이 아이피 개발 자금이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이제 드라마 제작으로도 들어가나 보더라고요. 드라마는 어, 사전에 음, 크랭크인 들어가기 전에 뭐 작가랑 이제 배우만 보고도 투자를 하기도 하고, 다 끝나고 제작이 다 끝나고 투자도 하고 중간에도 하고, 그리고 다양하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신생 업체라서 음, 자본 조달을 해서 아이피 투자를 하고 제작 사업에도 뛰어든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동시간대 이제 달리와 감자탕은 동시간대 시청률 오 퍼센트 우월한 시청률이라 생각한다. 좋게 보는 것 같고요. 첫 작품이다 보니 케이비에스에 이제 타 오티티 이제 아이피 판권을 음, 저는 이쪽에서 갖고 있는 줄 알았는데 케이비에스에 recoup을 놓게 받아서 케이비에스에서 판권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recoup 비용이라는 게 뭐 드라마 제작을 하면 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제작을 했을 때 약간 제작사한테 권리를 사면서 어, 뭐 제작 비용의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더 높게도 준다고 하는데 그 비용을 recoup 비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음, 좀 리스크를 제작사에서는 리스크를 감소하고 약간 시험대로 했는데 시청률 잘 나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거를 자기 혼자 한 게 아니라 몬스터 유니온이라는 이렇게 조금 잘 하는 제작사랑 같이 했는데 몬스터 유니언이 육, 그리고 그 다음에 코퍼스 코리아가 사를 투자했고 투자 대비 수익 분배 구조로 받고 있다. 어, 이십이 년도에는 몇 편 정도 드라마 예정이냐 했더니 한두 편 정도 예정이다. 편성 논의 중이고 시작 단계는 아니다. 웹툰은? 하고 물어봤더니 웹툰은 사에서 육 편 정도 예상하고 웹소설은 아이피를 통해 제작한 거라 일본, 그 다음에 글로벌로 간다. 어, 글로벌 오티티 대비 경쟁력은 텐트폴 가져오기 어렵지 않나 했는데 시간이 끊어지면 끊어지라 할게요. 오징어 게임 아시겠지만 글로벌 일 등 해도 이백억 하고 끝이었다. 저희는 추가 수익 부분에 대한 쉐어가 가능한 구조라서 제작사 입장에서는 상생 구조다. 제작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재무구조 탄탄히 하려고 오티티 지원받고 있는 것 같고 향후에는 제작사들이 몸집 키워서 본인들이 제작해서 환경에서 만들어진다면 넷플릭스 지원보다는 서로 쉐어하는 구조로 저희랑 할 것 같다 라고 이상.